천사백육십 년 그 여름날 한 왕조가 저물어가고 있었네. 칠백 년의 영광이 무너져 내렸네. 사비성 궁궐에 꽃이 피던 날들, 백성들의 웃음소리 들려오던 그때는 몰랐지 마지막 봄인 줄을. 의자왕은 꿈속에서만 살고 있었네. 신하들의 간언도 바람처럼 지나가고 궁녀들의 노랫소리만 맴돌았지. 밖에선 적들이 칼을 갈고 있는데 왕은 여전히 어제 속에 살았네. 소정방의 깃발이 바다를 건너오고 김유신의 말발굽 소리 들려와 열여덟만 대군이 성문 앞에 서 있어도 아직도 늦지 않다고 믿고 싶었네. 칠월 열여덟 일 마지막 날이 왔네. 칠백 년 왕조의 해가 지고 있어. 의자왕의 눈물이 사비강에 흘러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그 시절로. 우리는 기억해야 해, 그날의 교훈을. 권력에 취해 백성을 잊었던 대가. 분열하면 망하고 단결하면 산다는 역사가 남긴 뼈아픈 가르침을.
황산벌에 서 있는 계백장군 오천결사대와 함께한 마지막 전투. 가족을 먼저 보내고 홀로 남은 자의 마지막 충성심이 하늘에 닿네. 나라는 망해도 정신만은 살아남자. 그가 외친 함성이 아직도 들려와. 오만 신라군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백제의 자존심을 지키려 했었네. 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 않나. 권력 다툼에 빠져 본질을 잃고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복신과 도침이 꿈꿨던 부흥의 의지, 백강에서 최후까지 싸운 그 정신, 진짜 나라는 땅이 아니라 마음속에 살아있는 신념이었네. 백제는 사라졌지만 정신은 남았어. 우리 안에 흐르는 그 피와 혼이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 역사가 가르쳐준 소중한 유산, 다시는 반복하지 말자. 그 아픔을 분열보다 화합, 독선보다 소통, 백제의 마지막이 우리의 첫 시작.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자. 사비성터의 꽃이 다시 피었네. 그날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우리가 있기에 백제는 영원해. 역사는 계속된다.